성도 여러분, 오늘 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를 따르고 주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은 점점 나아지지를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로 인하여 세상이 변화되지를 않습니다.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은 생각하되 그리스도의 고난에는 동참하려 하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는 부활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아십니까? 우리에게 부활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부활의 영광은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부활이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없었으면 결코 부활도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지 아니하고 그저 주님의 부활의 영광만에 동참하려고 한다면 우리도 사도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주님을 외면하고 주님을 떠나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그런 인생이 되어지고 말아버릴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삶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작은 것부터 헌신하고 낮아지고 내 육신의 편안함과 내 육신의 높아짐을 포기하는 것, 그게 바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저 하늘나라의 영광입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요 은혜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영광으로 인도하시고 복된 길로 이끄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그 영광과 그 복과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고난과 헌신과 힘듦이라는 우리는 터널을 지나야만 할 것입니다. 이제 가만히 앉아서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려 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 없이, 헌신 없이, 내 것 포기함이 없이 그저 영광을 누리고자 하는 인간적 욕심에서 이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번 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부활은 사순절의 고난을 통해 얻어집니다. 우리가 내 삶의 자리에서 비록 고난당할지라도 주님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위해 고난에 동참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의 자리로, 그 이름이 높여지는 하나님의 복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